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제팔 장 칠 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도요. 조세의 여러 가지 유형과 뭐 그런 얘기인데 거기 보시면 조세 중에서 지방세이면서 목적세인 것은, 여러분 이 목적세가요 우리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암기하셔야 돼요. 우리 책으로 따지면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삼백팔십오 페이지 거기 한번 보세요. 페이지 삼백팔십오 페이지. 자, 거기 목적세를요 국세와 지방세로 나눠져 있는데 둘 다 암기하시죠. 음, 그래서 국세인 경우에 교육세, 농어촌 특별세, 교통, 에너지, 환경세, 이거는요 국세인데 목적세예요. 암기하시고, 그리고 지방세 중에서요 지지 해서 지역자원시설세, 지방교육세, 이것도 목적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방세이면서 목적세에 해당하는 것은 아까 지지 했죠. 그래서 지방교육세, 요게 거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오케이. 뭐 나머지 뭐 이런 것들은 뭐 볼 건 아니고, 농어촌 특별세 이것도 목적세는 목적세인데 지방세는 아니죠. 국세죠. 그래서 그걸 중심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목적세는 이렇게 너무 심플하게 나오긴 했지만 주로 그 뒤에 나와 있는 팔 번이라든가 뭐 그런 정도로 출제가 되니까 목적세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어떤 목적에만 사용을 해야 되니까 칸막이식의 효율성을 떨어뜨린다. 거기에 초점 맞춰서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요것도 자주 출제가 되니까 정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